카타르 월드컵을 삼 주 앞두고 우리 축구 팬들 요즘 뉴스 보기 좀 겁나실 겁니다. 벤투호 비상, 빨간불, 적색 등이 켜졌다, 이런 부정적인 단어들이 뉴스의 제목을 도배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월드컵 우루과이전을 삼 주 앞두고 마르세유전 챔피언스리그 경기에 뛰던 손흥민 선수가 전반 이십삼 분 상대 선수와 공중볼을 경합하는 과정에서 이제 요 부분 정도 될 것 같아요. 상대 수비수의 어깨와 부딪히면서 눈 주위 뼈 네 군데가 부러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눈 주위 뼈가 골절된 상황이라면 적어도 사 주에서 육 주 정도는 쉬어야 한다라는 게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렇다면 월드컵이 삼 주 앞으로 다가왔고 조별 예선의 마지막 경기인 포르투갈전도 사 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사실상 월드컵 출전은 힘들지 않겠냐는 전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벤투호가 지난 사 년 동안 공격 작업을 전개하는 과정에서 가장 많이 연습하고 가장 익숙하게 연습해온 것은 황의조 선수를 최전방에 두고 좌우에 손흥민 선수와 황희찬 선수가 함께하는 이런 삼각편대를 형성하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손흥민 선수가 부상인 상황에서 황의조 선수까지 지금 올림피아코스로 이적한 뒤에 단 한 골도 넣지 못하고 있습니다. 황희찬 선수 역시 도움을 하나 기록한 뒤에 사실상 교체 멤버로 경기에 뛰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벤투호로서는 공격을 주로 맡고 있는 세 명, 이 삼각편대가 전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황의조 선수의 부진은 갑작스러운 것은 사실 아니기 때문에 지난 여름 이적 상황과 맞물려서 선수의 출전 기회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던 상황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난 구월 A매치 기간 벤투 감독은 실험을 합니다. 손흥민 선수를 최전방으로 올려서 하는 실험들을 하게 되는데 이때 그 결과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황의조 선수는 현재 조규성 선수가 대체할 수 있다고 또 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벤투 감독의 머릿속에는 조합들이 있을 텐데 문제는 손흥민 선수입니다. 결국에 과거에 우리 대표팀에서 박지성 선수를 중원에 둘 것인가 아니면 측면에 둘 것인가에 따라서 전술이 바뀌는 것을 익숙하신 팬들이 많을 텐데요. 지금 벤투 감독의 공격 전술의 변화는 손흥민 선수의 위치를 중심으로 바뀝니다. 손흥민 선수가 왼쪽 측면에 있는가 혹은 오른쪽 측면에 있는가, 최전방 혹은 처진 스트라이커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손흥민 선수가 결국에는 직접적인 골과 도움을 기록하지 못하더라도 수비수는 손흥민 선수를 신경 쓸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될 경우에 옆에 있는 주변에 있는 선수들 앞에 공간이 조금 더 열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벤투호가 가장 중점적으로 최근에 준비해온 부분인데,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경기를 뛸 수 없다면 이런 구상들을 전면 개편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굉장히 큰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어떤 부분도 속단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신호가, 희망적인 신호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첫 번째, 손흥민 선수는 현지에 남아서 현지에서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부분의 판단에는 분명히 남은 기간, 그러니까 월드컵을 가기 전 회복을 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염두에 둔, 물론 최상의 시나리오를 가정한 것이지만 이 부분을 염두에 두지 않았다면 이 결정을 하지 않았을 거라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또 긍정적인 신호는 아무래도 수술 후 하루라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는 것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수술을 할 만큼 부기가 빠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다친 부분 이외에 그 주변부의 손상은 그렇게 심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제가 취재하고 뉴스 보도가 된 걸 저희 어머니께서도 보셨는데, 어머니께서의 첫 반응은 딱하다 였습니다. 많은 팬들이 비슷한 마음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월드컵에 뛰고 안 뛰고를 떠나서 빨리 쾌유했으면 하는 바람이 더 크실 겁니다. 월드컵을 앞두고 부상을 당했으니 가장 속상한 거는 선수 본인이겠죠. 가장 중요한 거는 선수의 의지일 겁니다. 짧게는 사 년, 길게는 평생을 기다려온 이번 또 카타르 월드컵입니다. 부상, 실제로 당한 외상의 상처보다 월드컵을 뛰지 못했을 때 겪는 심리적 상처가 더 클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선수의 의지가 중요할 것이고, 그 다음에는 감독의 판단이 중요할 겁니다.